안녕하세요. 자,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계속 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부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가능하다면 짧은 주제 하나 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우리가 이야기한 걸 기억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에 두 끼, 많아야 두 끼, 한 끼 정도 먹으면서 살고 있었고, 정말로 부유한 사람은 그렇게 먹고 사는 거 걱정 안 하는 사람들은 약 20%? 20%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100명이라면은 거의 한 80명은 항상 생계에 걱정을 하며 살아가야 했던 사람들이었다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이야기할 것은 한정된 자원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이게 쉽게 말해서 무엇이냐? 돈이건 식량이건 다 이게 모두 한정된 총량이 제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총량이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더 많은 자원을 소유했다라는 거는 어떤 사람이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고 더 많은 식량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은 필수적으로 더 적은 돈이나 더 적은 자원을 소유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신약 시대에는 물건이 돌고 도는 것이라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의 필요한 양보다 더 많은 것을 갖게 되면 누군가는 더 그가 소유해야 할 것을 소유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말이 좀 어렵죠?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제가 피자를 시켰어요. 피자를 딱 시켜서 피자가 한 판 딱 왔는데 피자가 총 8조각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은 저랑 저희 아내랑 4조각씩 사이좋게 먹으면은 공평하잖아요. 근데 제가 4조각이 아니라 6조각을 먹었어요. 그러면은 저희 아내는 2조각밖에 가져갈 수가 없는 거죠.
사실 뭐 우리가 사는 세상도 뭐 자원은 한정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다른 거죠. 예수님 살던 시대에서 자원이 피자 한 판 8조각이라면은 딱 요 후라이팬만한 그 피자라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피자는 뭐 축구 운동장만한 피자. 그러니까 뭐 제가 8개를 가져가든 100개, 100조각을 가져가든 뭐 한 500조각을 가져가도 이미 <laughs> 축구장만한 피자가 있기 때문에 뭐 이게 뭐 나쁘지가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 살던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부자다, 누군가가 피자를 8조각, 6조각 가져갔다. 그러면 나는 2조각밖에 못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했죠. 자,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느냐. 자, 모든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부를 축적하려는 사람은 수치스러운 사람인 거예요. 왜냐면 피자가 왔는데 8조각이에요. 똑같이 4명이서 똑같이 2조각, 2조각, 2조각씩 먹으면 되는데 어떤 사람이 기를 쓰고 더 먹겠다고 막 4조각을 챙겼어요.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한 2조각 먹을 거 한 조각밖에 못 먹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손해를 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부를 축적하려고 막 아둥바둥 막 사는 사람들을 굉장히 안 좋게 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위 지도층이나 뭐 총독이나 지방의 왕들이나 막 이런 사람들만 좀 이렇게 무난하게 부를 축적할 수가 있었고 나머지들은 부를 축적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유대인들은 왜 세리, 돈, 이게 세금 징수하는 사람들을 창녀들과 동급으로 봤을까요? 물론 로마의 앞잡이죠. 로마의 앞잡이. 그런데 여기에 플러스 이 사람들은 부를 축적했습니다. 뭐 축적하는 과정은 뭐 다들 아시죠? 뭐 로마에서 세금 20불씩 걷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딱 가가지고 그 20불을 걷는 게 아니라 35불씩 내. 세금이 올라서 35불이야 해가지고 35불 딱 받아놓고 뭐 20불은 세금으로 바치고 나머지는 주머니에 쏙 넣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손가락질을 받았는데 여기에 플러스 이 행동이 부를 축적하는 행동이었어요. 그러니까 세리들의 부를 축적하면 축적할수록 나는 어떻게 돼요? 내가 더 손해를 보고 내가 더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로마의 앞잡이질을 하는 것부터가 굉장히 안 좋은데 이 사람이 하는 일 때문에 내가 피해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세리들은 유대인들이 아주 벌레 보듯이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굉장히 슬픈 이야기인데 고대 사회에서는 다들 자원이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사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이 아이는 자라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목소리도 막 높일 수 있고 사회와 경제활동도 할 수 있고 막 다 할 수 있는데 여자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러면 이 여자아이를 들판에 그냥 버리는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원은 한정돼 있어요. 우리 집안 사람들이 딱 먹을 수 있는 식량이 정해져 있는데 아기가 태어났는데 남자가 아니라 여자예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머지 사람들을 살기 위해서 이 여자아이를 들판에 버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16장에 보면은 그 하나님이 그 비유를 빗대죠. 피도 닦지 못하고 버려져 있던 너희를 내가 씻기고 옷 입히고 기르고 해서 이렇게 했더니 네가 다른 데로 시집을 갔구나 막 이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비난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이게 이런 배경을 가지고 기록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시간이 조금 넘어가긴 했는데 한 가지 더, 한 주제 하나 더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성결과 부정입니다. 고대 유대 사회에서는 아주 성결하다, 부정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었어요. 아주 예수님과 유대 지도자들 사이에서 율법에 관해서 논쟁할 때 항상 뭐냐? 성결과 부정에 관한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않아서 성결함을 잃어버렸냐, 막 이런 것들. 유대인들에 있어서 성결한 것은 질서가 있고 조화와 이렇게 관계가 있는데 부정한 것은 그 질서를 범하는 것, 규례를 위반하는 것, 질서를 위반하는 것을 부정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건 좀 어려운 내용이니까요. 자, 이것만 좀 보고 갈게요. 위로 갈수록 성결한 사람이고 밑으로 갈수록 부정한 사람이에요. 제일 성결한 사람은 누구냐? 당연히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제일 성결해요. 그 다음은 누구냐? 레위인. 성전에서 일하는 레위인들. 그 다음이 누구냐? 순수 혈통 이스라엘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은 좀 어렵죠. 자, 피가 섞였기 때문에 그 순수 혈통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다음으로 성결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제사장의 사생아가 있어요. 아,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그리고 그 밑에 이방인이었는데 유대인으로 개종한 사람들, 그리고 한때 노예였던 개종한 사람들, 한때 노예였기 때문에 지금 자유인이에요. 개종한 사람들이 또 이제 같은 레벨이에요. 한 묶음으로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이 한 묶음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이 누구냐? 사생아. 자, 부정한 결합으로 태어난 자, 뭐 근친상간이나 뭐 이런 결합, 또 아비 없는 자. 이 아비 없는 자가 아버지가 돌아갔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아빠가 누군지 몰라요. 왜냐면 창녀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좀 가슴 아프죠. 버려진 아이. 이 아이가 뭐 버려지고 싶어서 버려졌겠어요? 하지만 이 아이도 성결 쪽에서 부정한 쪽으로 많이 내려온, 자, 여기 섞여 있어요. 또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고자, 남자 생식기가 다친 사람인 거죠. 이게 이제 한 묶음이고, 그 다음 묶음을 보면은 태어나면서부터 된 고자. 사실 여기는 성결과는 좀 멀어요. 이쯤 왔으면 이제 다 부정한 사람들이에요. 가운데 넘어왔으면 이제 뭐 부정하다 봐야죠. 자, 태어나면서부터 고자. 왜냐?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생식기에 문제가 있어서 그 자손을 낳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부정한 겁니다. 나오죠? 또 성적인 불구자. 자, 이게 또 부정하고, 그 다음에 가장 부정한 사람들이 누구냐? 다른 모든 집단들에 속한 사람, 쉽게 말해서 저와 여러분, 바로 이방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던 이방인의 위치를 보세요. 가장 가장 부정한 사람들이 바로 이방인. 아니, 태어나면서부터 된 고자나 뭐 성적 불구자 뭐 이런 사람들, 뭐 사생아, 뭐 아비 없는 이런 사람들보다 더 부정한 게 바로 이방인들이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laughs> 이방인을 향한 구원의 계획이 있었을 때 그 고넬료 집에 가라고 베드로한테 이야기했을 때 베드로가 그렇게 발악했던 그 이유를 바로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다음에는 시간이 많이 흘렸기 때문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